제철 맞은 국내산 노지 완두콩 출시되었습니다. 예약 판매 진행 중 구매문에 1533-5930 신바람 농산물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. 신바람농산물협력농가 판매상품 제철 맞은 국내산 완두콩 판매합니다. 완두콩은 껍질을 포함한 실중량이며 오래 수확한 상품으로 알은 90% 이상 찬 상태이나 덜찬 것도 섞여 있습니다. 알이 모두 찼을 경우 껍질 제거 시 4kg 기준 대략 1.9에서 2.3kg로 확인됩니다. 판매 가격 완두콩 4kg 내외 45,000원, 배송비 4,000원 추가. 5월 25일 주문 건부터 33,000원 무료 배송. 제철 맞은 국내산 완두콩 판매합니다. 구매 문의 1533-5930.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농산물 TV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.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장터에서 확인하세요. 신바람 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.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신바람 농산물 닷컴